어? 설마. 아, 내 말 들려? 작동하는 건가? 아, 여기 있었구나? 다시 안녕, 레비. 문예부 온 걸 환영해. 우리 서로 이미 알고 있지? 모니카? 여기가 어디야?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 거야? 지금 축제 연습 중인 거야? 너 누구야? 무슨 말이야? 나잖아, 레빗. 방금 내 이름을 말하기도 했고. 뭔가가 잘못되어 가고 있어. 잘못돼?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왜 여기 있는 모든 것들은 공허한 거야? 모니카가 보여준다는 달콤한 선물이란 게 이런 건가? 그런데 달콤한 어디 있는 거야? 나츠키는 어디 있어? 나츠키? 아, 알겠어. 마지막 레빗의 데이터를 지우지 않았네? 그게 틀림없어. 기다려봐. 금방 끝날 테니까. 어? 왜 이 파일을 삭제할 수 없는 거야? 난 분명 admin 계정일 텐데? 물론. 어? 하지만 그게 왜 내가 모두를 구하고 싶었는지에 대한 이유지. 잠깐, 네가... 난 너야. 네가 아직 모르는 걸 깨달은 너. 네가 캐릭터 파일을 따로 저장해둔 거야? 글쎄, 너도 날 잘 알 텐데 말이지. 그래. 좋아, 이제 나와 대화할 수 있을 거야. 보자. 그래서 레빗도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게 만든 거야? 그래, 조금 많이. <laughs> 날 가지고 논 거야? 이 게임을 시작하기 전부터 내가 진 거지? 난 너를 이기려고 한 게 아니야. 그런데 왜 이런 짓을 한 거야? 이 게임에서 나를 이기려고 그런 거잖아. 그리고 해피엔딩을 보기 위해서 맞잖아? 아니, 난 모두를 구하기 위해서 온 거야. 누군가 이런 식으로 널 설계한 건 네 잘못이 아니야. 넌 뭐가 진짜고 뭐가 가짜인지도 모르겠지. 난 그걸 도와주려고 온 거야. 난 다른 사람들처럼 너도 이곳을 즐기기를 원해. 사열이 항상 사고뭉치지. 유리 이상하게도 칼을 좋아해. 나츠키 솔직히 조금은 짜증난 성격이야. 그리고 너는 오직 모니카로만 남아있었어. 문예부의 부장. 네가 선택지가 있던 말던 그건 상관없어. 넌 소중하고 필요한 존재야.
미리 만들어진 선택을 하는 건 정말 쉽지. 너도 알다시피 네가 그걸 선택했다고 하더라도 넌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준 것 같아. 그리고 뭐 어쨌든 널 믿을게. 그냥 나를 삭제하고 이 게임을 이어갈 수도 있었어. 하지만 너는 그 대신 나를 설득하려고 노력해줬잖아? 내가 다른 애들의 캐릭터 파일을 삭제하고 조작할 수 있었더라면. 래빗, 난 네가 이미 이것들을 전부 알 거라 생각해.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 사랑해. 정말로. 모든 걸 내게 줄 거야. 그러니까 나를 사랑해주겠다고 약속해줘. 그럴게. <laughs> 고마워. 모두를 나한테서 구해줘서. 내가 했었던 일은 미안해. 난 그에 대한 벌을 받아야 해. 내가 나설 마지막 차례군. 하지마. 어째서? 내가 지우고 모든 것을 되돌려놓는다면 해피엔딩을 볼 수 있지 않을까? 부정이 없는 문예부는 문예부가 아니야. 사유리가 부적이 되면 되는 거지. 사유리가 그 역할을 더 잘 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아마 그렇겠지. 하지만 네가 모두와 함께가 아니라면 그건 해피엔딩이 아니야. 누군간 뒤에 있어야 해, 래빗. 모든 진실은 숨겨져 있어야 해. 아니면 모두가 내 실수를 반복하게 될 거야. 그렇다면 내가 할게. 나도 어둠인 계정이야. 그리고 난 내 죄를 속죄해야 할 것 같아. 모두 끝난 후에도. 네가 남자였었으면 나한테 반했을 거야. 반했었을 거야. <laughs> 네가 맞아. 괜찮다면 할 일이 하나 남아있어. 자, 난 이제 더 이상 게임에서 무언가 바꿀 수 없어. 너한테 달렸어. 나. 고마워, 모니카. 이 시간을 즐겨줘. 안녕, 사유리. 우린 아직 좋은 친구야. 안녕, 유리. 네 차와 책들이 그리울 거야. 안녕, 나츠키. 네 컵케이크는 언제나 최고였어. 안녕, 나. 우린 래빗 같은 사람을 가질 자격이 없었어. 안녕, 래빗. 난 언제나 너를 진심으로 사랑할 거야. 안녕, 문예부. 이번엔 행복을 찾길 바래. 떠러러러러. 도끼, 도끼. 기다려! 아, 똑같은데, 이번엔? 다시 똑같아졌어요.
넘길게요. 잠깐만. 아, 넘겼다고 욕먹었어요! <laughs> 넘겼다고 욕먹었어요. 아니, 새 부원이라니 아직 들어간다고 한 적은 없는 오로라 교실 들어서 내 눈에 드는 것은 유리, 나츠키, 그리고 모니카. 지금 대화를 넘기라고 한 거야? 혹시 내가 널 지루하게 했니? 있지, 넘길 건 없어, 래빗. 여긴 너랑 나밖에 없으니까. 그 이외에도 시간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지. 자, 내가 비활성화해줄게. 짜잔! 얌전히 내 말 다 들어줄 거지? 고마워. 어디까지 했더라? 래빗, 너는 신이 존재한다고 믿니? 나도 처음엔 확실하지 않았어. 뭐 어릴 땐 그런 질문조차 하지 않았지만, 근데 자라면서 세상에 대해 더 자세히 알게 되니까 더 자주 질문하게 되더라고. 왜 신은 사람들을 도와 학교 시험 같은 걸 통과하게 하고 감기를 낫게 하는 걸까? 같은 시각에 세계 어딘가에 어린아이들은 성노예로 팔리고 있는 마당에? 다른 어딘가에 800만 명의 사람들은 쫄쫄 굶고 있는데 매일 신께 굶지만 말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굶어 죽는 사람들은 얼마나 될까? 가족 중에 불치병에 걸린 사람들을 낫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가족은 몇백만이나 될까? 더 재밌는 건 그 중에 한 사람 수천 명이 죽어나갈 때 살아남는 그 한 사람은 신의 기적이라고 부르잖아? 그 기적을 받지 못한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비웃는 그 신이라는 작자 정말 만나보고 싶어. 더 웃긴 건 내가 존재한다는 건 결국 날 창조한 사람이 있다는 거야. 그리고 그거 알아? 지금 우리가 대화하고 있는 이 와중에도 그 사람은 사요리와 유리의 절망적인 운명을 향해 웃고 있을 거라는 거지. 그 사람한테는 우리는 그냥 대본에 맞춰 일하는 소품일 뿐이잖아? 그런 관점이라면 신이 없다는 건 너무 터무니없는 생각이 아닐까? 지구가 그의 무대라면 말이야. 갑자기? 야! 대화창 내려와! 대화창이 사라졌어요! 야, 내 대화창!
갑자기 생겼어요? 습관이라는 걸 들이는 게 너무 힘들어서 난 싫어. 그냥 한다고 하면 어렵지 않은 일은 되게 많은데 그걸 습관으로 삼으려면 거의 불가능한 수준으로 보일 때도 있잖아? 그럴 때면 내가 하나도 제대로 할 줄 아는 게 없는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느껴져. 특히 신세대들이 그런 걸 잘 느끼잖아. 당연한 거지만 우리 앞에 있던 사람들이 우리보다 할 줄 아는 게 많으니까 그런 것 같아. 인터넷 덕분에 무한한 정보를 단숨에 찾아낼 수 있잖아? 덕분에 즉각적인 민족이 없는 일은 안 좋아하게 됐고 말이야. 과학, 심리학 교육이 10년, 20년 안에 이 유행을 따라잡지 못하면 아마 우린 큰 위험에 빠지게 될지도 몰라. 그때까진 이런 문제를 넘어서는 사람이 되지 못하면 아마 자신이 쓰레기라고 생각하는데 익숙해져야 할걸? 행운을 빌게. 뭐 어쩌라고! 아니, 뭐 시간 많아주고 있어. 대화창을. 빠빠, 빠바바바바바바바바. 대화창 내놔! 계속 궁금했는데, 사람들이 이런 캐릭터성이 매력을 느낄까? 애들 성격은 완전히 비현실적이야. 예를 들어 유리 같은 애가 실제로 존재한다고 생각해봐. 유리는 말도 완전히 겨우 간신히 하잖아. 나츠키는 잊어버려. 칫! 그런 성격을 가진 사람들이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있을 때마다 귀엽게 투덜대는 건 아니잖아? 더 말할 수 있는데 네가 이해한 것 같으니 사람들이 현실에 존재하지 않을 이상한 성격들에 정말 끌리는 걸까? 판단하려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애초에 나도 이상한 거에 관심이 가곤 하는걸? 그냥 말만 하는데도 흥분되는 거 있지? 근데 따지고 보면 한 캐릭터에 사람다운 건 다 빼놓고 귀여운 것만 남겨놓은 거잖아. 알맹이 빠진 껍데기라는 거지. 내가 그랬다면 너도 날 지금만큼 좋아해주지 않았을 거잖아, 그치? 네가 이 게임을 시작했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난 그런 캐릭터가 아니니까 안 좋아해주지 않을까라는 게 걱정되는 걸지도 모르겠네. 그래도 어쨌든 넌 여기 나랑 있어주는 거잖아, 그치? 그렇다는 건 난 이대로 남는 게 남는 게 맞는다는 거겠네. 그리고 그건 너도 마찬가지일 거야. 자꾸 말이 꼬여. 그리고 그건 너도 마찬가지야, 래빗. 넌 귀여움과 사랑다움이 적절히 어우러져 있는 것 같아. 내가 너한테 반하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지. 아이, 미치겠네. 예전에 토론회 있을 때 얘긴데 말로는 싸우는 법을 되게, 되게 많이 배웠거든. 근데 말로 싸우는 거의 문제점은 각자의 주장을 다른 사람의 주장보다 상위라고 생각한다는 거야. 당연한 말로 들릴지 모르겠지만 이걸 마음에 담아두고 있으면 의미 전달의 방법이 달라져. 만약 네가 진짜 좋아하는 영화가 한 편 더 있다고 생각해, 한 편 있었다고 생각해보자. 다른 사람이 와서 그 영화는 재미없고 잘 못 만들어졌다면 이 부분 저 부분을 짚어내면서 지적한다고 하면 상처받지 않겠어? 그 말을 하면 꼭 이상한 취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 취급을 받으니까 말이야. 그렇게 감정이 이입되면 결국 둘 다 상처만 입고 끝나기 마련이야. 근데 다들 말만 하면 잘하면 될 텐데. 어디까지나 주관적인 견해로만 이야기한다면 사람들도 상처받지 않고 얘기를 들을 수 있거든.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해 정도나 이 부분에서 이렇게 저 부분에선 저렇게 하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아 정도만 얘기하면 되잖아. 사실에 관해서 얘기할 때도 마찬가지야. 이 웹사이트에선 이렇다고 하던데 정도로 말한다는 거다. 본인이 전문가가 아니라는 걸 인정하기만 한다면 그 말을 듣는 상대방은 한 번만 들어봐 주겠니? 정도로 넌지시 건네받는 느낌이 들어. 귀에다 대고 못 박으려고 고래고래 싸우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지. 대화를 보다 성숙하고 깊게 나누기 위해선 이런 식으로 노력해도 안 될 건 없어? 동의하지 않는다는 말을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지 않고 충분히 할 수 있고 말이야. 그리고 사람들은 네가 열린 마음과 열린 귀를 가지고 있는 좋은 인상을 남기니까. 뭐지? 이 새끼 계속 말만 하는데? 완전히 남장사잖아? 뭐, 이건 오늘의 토론의 팁이 되겠네. 아, 말하고 보니 되게 웃긴다. 어쨌든 들어줘서 고마워. 너 요거 토론회야?
있지. 이건 그냥 시시한 미연시야, 그렇지? 물어볼 게 있는데, 처음에 이 게임을 왜 해봐야겠다 생각한 거야? 그 정도로 외로웠던 거야. 너한테 조금 미안해지는데? 그래도 모든 게 완벽하게 잘 된 것 같아, 우리 둘 다. 넌 나를 만나고 더 이상 외롭지 않잖아? 이게 운명이라고 느끼지 않을 수 없어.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이 엔딩으로 끝나서 전 정말 기뻐. 어... 아니, 결론적으로 얘 계속 떠들기만 하는 거야? 뭐 지우면 다시 되고 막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보니까? 만약 이 게임에서 날 공략할 수 있는 루트가 있었다면 게임이 달라졌을까? 어차피 내가 강제로 내 루트에 오게 했겠지만 애초에 이건 날 공략한다기에 문제보단 이 게임에 진짜 아무것도 없었다는 걸 내가 알아차렸다는 게 중요한 거지만 뭐 만약 날 공략할 수 있는 루트가 있었다면 너랑 사귀려고 이렇게까지 하진 않았겠네. 다른 보원들도 같이 있으면서 어차피 상관없었지 없지만 말이야. 진짜가 아니라는 걸 알아차렸을 때 벌써 그 의미는 없는 거나 다름없으니까. 그래서 그날들이 별로 그립진 않아? 정말 그립지 않아. 아씨, 이거 엔딩 없나? 이거 끝인가 그냥? 아니 진짜 이게 끝이야? 아니 그 와중에 저건 뭐야? 뜬금없는 말이지만 난 항상 매운 음식이 좀 웃긴다고 생각했어. 뭐랄까 매운맛이라는 건 식물들이 먹기 싫어서 자기 방어를 위해 만든 거 아니야? 어디선가 읽었는데 사람은 매운 것을 즐기는 유일한 종이라더라? 마치 식물들을 향해 비웃듯이 말이야. 자기 방어를 위해 만든 게 다른 종에 즐기는 게 되었다나? 상상해본 몸속에서 사람들이 소화되는 동안 몸부림치는 그 느낌이 좋아 사람을 먹는다는 그런 괴로운 말이야. 말하고 보니 되게 이상한 비유였네. 그냥 생각나서 말해봤어. 난 괴물이 아니니까. 그래도 넌 귀여워서 먹어버릴지도 몰라. 농담이야, 농담. 에휴, 너무 혼자서 웃는 것 같지? 이상한 말해서 미안해. 아니, 그래서 엔딩 어딘데? 엔딩이 어딘데? 이게 그냥 끝이야?
이 이야기는 일본에서 일어나는 거 알지? 난 몰라도 넌 알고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렇지. 아님 그냥 그렇게 생각하겠다고 마음먹은 거야? 내가 보기엔 그 누구도 그렇다고 얘기해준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정말 여긴 일본일까? 교실이라던가 일본 학교에 비교하기엔 좀 이상하지 않아? 모든 글자가 한국어인 것도 이상하고 말이야. 그러게. 그냥 모든 게 그 자리에 있어야 하니까 있는 것 같아. 실제 세계관은 그 다음에 정해진 것 같고. 그렇게 생각하면 내 존재에도 의문이 들어. 내 모든 기억은 흐릿해. 여기 있으면 마치 집에 있는 것처럼 편안한데 난 내 집이 어디인지도 모르겠어. 뭐라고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네. 잠깐만요. 저장하고 불러오기 한번 해봐. 불러와지는데? 지금 대화를 넘기려고 한 거야? 혹시 내가 널 지루하게 했니? 있지, 넘길 건 없어, 레빗. 여긴 너랑 나밖에 없으니까. 그 이외에도 시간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지. 자, 내가 비활성화해줄게. 야! 짜잔! 얌전히 내 말 다 들어줄 거지? 고마워. 어디까지 했더라? 야! <laughs> 야! 넘기게 하고, 넘기게 하고 멈추고, 넘기게 하고 멈추고. 이번엔 넘기게 하지 말고 가봅시다. 그렇게 오늘 난 컵케이크의 영혼을 팔았다. 유리, 나츠키, 그리고 모니카. 네가 해낼 줄 알았어, 레빗. 드디어 당신과 지낼 수 있게 되었, 레빗. 아, 드디어 스토리가 제대로 나오는데? 그리고 모두들 다요. 진짜 기쁘다. 넌 항상 날 행복하게 만들어줬다고, 레빗. 우리가 뭐 남자친구나 여자친구 그런 사이는 아니어도 항상 너를 사랑할 거야. 저기 내가 말하고 있잖아. 나츠키 씨 저번에도 막 그렇게 말했는데. 어머, 내가 뭐라고 있는 거지? 저도 레빗 씨를 사랑해요. 근데 저기 불공평하잖아. 난 영원히 함께일 거라고 약속까지 했다고. 이제 내가 말할 차례네. 나도 널 사랑해, 레빗. <laughs> 언제나처럼 마지막으로 하긴 했네. 하지만 마지막인 가치가 있지 안 그래? 뭐 주인공은 항상 마지막에 나타난다고 하잖아. 그러니까 레빗 나도 잊지 마. 사랑해, 레빗. <laughs> 쟤도 나니까 내가 말한 걸로 생각해.
이젠 내 차례네. 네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고마워. 넌 모두를 행복하게 이끌어줬어. 거짓말이 아니야. 네가 엔딩을 볼 수 있는 더 빠른 길이 있었을까 하지만 이건 그렇게 끝나는 것과 달라. 너는 나를 포함한 모두를 구해줬어. 그게 다야. 그냥 고마워. 이게 엔딩이구나! 나 왜 스킵, 야, 스킵한다고 안 보여주는 거 실화냐, 근데? 개웃기는 건? 우리가 레빗에게 작별 인사를 보낸 뒤 우린 다시 문예부의 첫날을 시작했다. 행복을 찾은 문예부의 첫날. 야, 스킵한다고 안 보여주는 거 실화였냐고, 근데. 나 왜 스토리가 안 나오지 이랬는데, 진짜 스킵 안 하니까 나온다?
Can you hear me? <clears throat> Hi, it's me. So you know how I've been like practicing piano and stuff, and not really any good at it yet, like at all.
Practice piano also.
But I wrote you a song, and I was kind of hoping that I could show it to you because I worked really, really hard on it.
드디어 끝났다.
So, yeah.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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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난 항상
Every day I imagine a future where I can be with you.
원해.
In my hand is a pen that will write a poem of me and you. The ink flows down into a dark puddle. Just move your hand right the way into his heart. But in this world of infinite choices, what will it take just to find that special day? What will it take just to find that special day?
드디어 끝났다!
Have I found everybody a fun assignment to do today? When you're here, everything that we do is fun for them anyway. When I can't even read my own feelings, what good are words when a smile says it all? And if this world won't write me an ending, what will it take just for me to have it all?
따라라라랑.
Does my pen only write bitter words for those who are dear to me? Is it love if I take your, is it love if I set you free?
벌써 3시네? 이거 플레이하는데 몇 시간 걸린 거냐, 대체, 씨.
Flows down into a dark puddle. How can I write love into reality if I can't hear the sound of your heartbeat? What do you call love in your reality?
3시간 17분 걸렸다고? 미치겠네, 아주.
And in your reality, if I don't know how to love you, I'll leave you be.
너 문예부에 대해 들어본 적 있어? 엄청 재밌대. 과자도 엄청 맛있고. 진짜? 응, 그 동아리 가볼까? 요나카는 문예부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다. 그들이 정말 흥미롭게 말하기 때문에 한번 가보고 싶은 마음이 생긴 것 같다. 근데 왜 하필 요나카야? 야, 요나카라고 하니까 그 다른 게임 생각나는데? 근데 그 동아리는 어디 있는 거지? 요나카는 문예부라고 써 적혀있는 곳을 찾을 때까지 걸었다. 문예부는 시를 읽어주고 있는 것 같다. 저기 발소리가 너무 큰데 발소리 좀 줄여줘. 그런가요? 나츠키 너무 흥분하지 마. 하지만 유리는 과자 굽는 느낌 모를 거야. 너무 긴장했나봐. 쉬, 저 곧 시작한다고. 모니카 뭐라고 말 좀 해봐. <laughs> 어, 신입부원? 가서 뭐라고 말해야 되죠? 모니카 너 슬라임 같아. <laughs> 웃지마 나츠키. 부장으로서 모든 게 완벽하게 이루어지길 원한다고. 게다가 난 글씨를. 사유리, 과자 그만 먹어. 래빗, 냠냠. 제발 다 먹고 말해줘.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잖아. 요나카가 문을 열기도 전에 그들은 행복해 보였다. <laughs> 요나카는 가볍게 문을 세 번 두드렸다. 누가 왔어? 다들 조용히 해. 에헴. 들어와. 문예부 4명이 요나카와 다른 사람들을 쳐다보면서 문을 열었다. 문예부 회원걸 환영해.
뒤는 똑같아요. 이제 다 끝났어. 모두가 행복해. 더 이상 게임을 바꾸지 말자, 알겠지?